그리고는 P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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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CE 보합에서 밀리나요? 밀리나요? 일단은 지표 나왔은 게 열 시 반 지표 보러 갑시다. 자, 들어가자. 근데 별 문제 없을 게야 오늘 피씨는. 피씨는 잘 나올 건 이미 알고 있었고 예상보다 낮게 나왔죠. 어, 마이너스 떴네? 엠오엠? 개쩌는데요? 근데 밀린다. 재료 소멸인가? 제가 지금 그 방제에 적어놨잖아. 피씨는 재료 소멸인가 아니면은 증시에다 가지고 신나를 들이부을 건가, 이게 중요한 거거든. 자, 그런데 지금 음... 재료 소멸인가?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지금 왜냐면 옵션질이 옵션질로 지금 시장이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어? PCE 나왔는데 어? 이러고 그냥 니도 파냐? 야, 나도 팔아야지. 우리 모두 피씨만 기다렸었다 이러면은, 아니 피씨가 예상치를 하회했다 그러면은 호재거든? 근데 제가 지금 방제에 재료 소멸인가라고 적어놓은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시그널로 어 매도 시그널이야 그러고 팔기 시작하면은 누가 사겠냐. 비싸다가 베이스에 깔려있는데, 그지? 이 물가가 예상치보다 하회하면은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거든요. 뭐로 해석할 수 있냐? 경기가 예상보다 안 좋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이건 이제 그냥 그냥 보, 그 복불복이야, 복불복. 이 무서운 이유는 그거 복불복이라니까, 복불복. 그리고는 개인 소득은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늘었네. 개인 소득은 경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가 지금 이렇게 뜨고 난 뒤 시장이 바로 이제 딱히 뭐 큰 움직임은 아니지만 영 점 일 퍼센트 빠졌습니다. 오늘 장에서 우리가 제일 주의해야 되는 것은, 그래서 지금 자리가 아, 존나 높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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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많이 높아. 그냥 뭐 합니까? 이걸 재료 소멸로 받아들일 거냐? 재료 소멸이면 밀리는 거거든. 근데 딱 출발선도 보시면은 보합이었어. 보합권에서 우다닥 우다닥 요 요 요 요 요 여기잖아, 여기. 요시 땅 이러고는 이제 오늘은 완전 방향성 매매인데 어 지금 방향 잡기 위해서 시장이 열심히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채권을 보시면은 채권은 지금 십 년물 기준 떴습니다. 이 년물은 제자리에요. 나스닥이는 내려오다 말고 또 이제 그 발딱 세우고 있습니다. 최근 보시면은 좋은 데이터가 떴는데 영 힘이 없지. 이게 문제야. 좋은 데이터가 떴는데 영 힘이 없다. 그러면은 아 비싸긴 비싸다거든. 그잖아. 그 비싸긴 비싸다잖아. 차트상으로 보면은 되게 지금 힘 없는 차트예요. 차트상으로는 되게 부정적 차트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그 제가 방제에 뭐라고 방제를 해야 될까 하다가 요 요 요 요 부분에 있어서는 못 간다는 아닌데 계속 그 부담스러운 자리인 거는 다들 알고 있으니 적당히 그냥 적당히 현금하세요. 현금 현금 들고 있으세요. 적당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그리고는 여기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보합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 오늘도 오른다 그러면은 일월 고용보고서 나올 때까지 가, 올라가는 거야. <laughs> 오늘도 오른다. 야, 모르겠고 나는 오늘도 산다 이러면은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 부분에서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미국에서 무슨 이야기가 나오고 있냐 그러면은 Fed put이라는 단어가 원래 그 어찌 보면은 시장에서 제일 반기는 용어거든요. 이거는 뭐냐, 말 그대로 경기가 박살나고 증시가 박살나면 그러면 뭐하냐, 연준이 나선다. 요게 대표적으로 우리가 코로나 때 터진, 터졌던 그 제로금리 아니면은 이천십구 년도에 그 뭐 우리가 지금 바라고 있는 것과 같은 건데 보험적 금리 인하, 말은 보험적 금리 인하라고 표현을 하지만 이때 누가 망할 것 같았냐 그러면 이때 중국이 되게 어려웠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중국 어렵다 그러는데 이천십구 년도에도 중국이 그때 부동산 위기 올라오고 중국 경기 꺾인다는 얘기 나오면서 중국 오 퍼센트 성장 어렵다라는 이런 얘기 나오고 그러면서 야, 이거 중국이 저렇게 좀 흔들흔들하면은 글로벌 경기가 좀 위험할 것 같으니, 그러니 연준이 십 년 만에 금리 인상을 하다 말고 갑자기 금리를 낮춥니다. 영 점 오 퍼센트나. 요것도 어찌 보면은 Fed put이었죠. 이천십구 년도에 이것 때문에 증시가 확 올라갔어요. 이천십구 년도에. 그런데 지금 최근 이제 미국 시장에 대해서 무슨 얘기하냐 그러면은 연준은 요즘 시장을 들어올릴 생각이 없죠. 연준은. 근데 너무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에 포모를 느꼈고, 그리고는 요 포모와 플러스 유튜브가 결합이 되면서, 우리나라도 이건 마찬가지죠. 포모와 유튜브가 결합되면서 무슨 현상이 왔습니까? 저는 이거를 investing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 게, 많은 사람들이 그전에는 트레이딩을 많이 했었거든요. 투기를 많이 했었어. 개인 투자자들 기준에서. 그리고는 investing이라고 하더라도 퇴직금 정도만 들어갔었고, 그리고는 자본소득에 대해서 많은 투자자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진짜 많은 그 개인 투자자들 혹은 진짜 많은 개인 뭐 사람들이 지식인들이라고 볼 수 있지. 그런 사람들이 정말 investing에 정말 어마어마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자본소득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나누고, 제 방송도 지금 크리스마스 전 십이월 이십이일 밤 열 시 삼십팔 분에 현재 칠백 명이 넘는 사람이 여기 모여가지고 이 그 호소비버리한 코제이 앞에서 방송 틀어놓고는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야 되는 이 시간에, 낮 시간도 아니고 <laughs> 밤 시간에
테이버는 진짜 자기 객관화 잘 돼서 말하네요.
자기 객관화가 중요하지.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무슨 무슨 단어가 새로 만들어지고 있냐 그러면은, 이거는 아직까지는 뭐 공식적인 단어라기보다는 그냥 어 이런 단어가 갑자기 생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러면은 그 그 그 그 그 그 무슨 무슨 put이라더라? 어제 어제 헤드라인으로 나왔는데, 어 나 어제 단테형 방송 보고는 단테형 단테형 유튜브 보고는 어 나도 찾아봤었는데 그 뭐였지? Retail put. 요새 갑자기 등장한 단어가 이거예요. Retail put. Retail이라는 게 우리 그 지에스 리테일, 비지에프 리테일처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소매점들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소매 유통상들. 근데 이 소매 유통상들 기준에서 뭐하냐, 개인 투자자잖아. 이 우리 주식판의 소매 유통상은 경기고 증시고 모르겠고 주가가 빠지면은 뭐하냐, 개인이 사서 들어올린다라는 거거든. 근데 이 개인이 미국 개인이냐, 미국 개인 플러스 한국 개인 플러스 일본 개인 투자자 플러스, 일본이 지금 엔화 약세니까 이 와중에 이제 또 그 일본 내에서는 뭘 하고 이러면 디플레가 너무 심하니까 밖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다, 그런 얘기도 많이 해요. 그러고는 유럽 쪽에서도 미국 주식 엄청 사지. 전 세계적으로 미국 주식만 사는 거야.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도 봐봐라. 지금 환율 천삼백 원인데 다들 미국 주식 넘어가잖아. 한국 그 개판이 못 해먹겠다 이러면서. 그래서 요런 부분에서 지금 retail put이라는 단어가 새로 나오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주가를 사서 끌어올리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 지금 월스트리트에서도 계속 이제 그 얘기하는 거지. 시장에 돈이 많다. 개인들이 돈이 많다. 지금 시장이 올라가는 부분을 월스트리트에서 계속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뭐가 많아서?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이천이십일 년도 바이든이 당선되고 난 이후에도 계속 뭘 했습니까? 실질적으로 개인들한테 현금을 지급했죠. 실업수당을 올려서 돈을 많이 줘버리고 국가가 돈을 때려줬잖아. 그리고는 사회생활 안 하는 사람들이 실업수당 신청해가지고 돈을 받았어. 그 돈으로 뭐 했어? 방구석에서 그냥 별풍선이나 사고, 발풍선에서 그냥 그 넷플릭스 구독이나 하고, 방구석에서 그냥 피자 만들어 먹고 그냥 그러고 만 거 아니야. 아, 코인도 이제 하고, 그럼 코인으로 돈 번 애들도 있고 주식으로 돈 번 애들 있고, 그 돈 주면 단타 그걸로 겁나 단타 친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 이 현금들이 계속해서 일로 들어가는 거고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어떻게 보면 이게 참 그 좀 슬픈 현실이긴 한데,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진 이후에 삼성전자가 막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제 과거 오랜 기간 동안 주식을 하신 분들이 예를 들어가지고 미장 올라가네요. 야, 고점, 고점 쓰나 지금? 아, 고점 쓰러 가네요. 예, 그
이버 형 덕분에 처음으로 세금 냅니다. 건강관리 잘하시고 내년에는 꼭 대상 받읍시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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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아무튼 지금 그래서 이 리테일 풋이라고 부르는 부분들이 어찌 보면은 이게 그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물려있는 분들한테 되게 죄송하긴 하거든요. 근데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주식, 이렇게 주식이 올라가면은 여기서 그 얘기하잖아. 고점에 개인들이 물린다고. 그러니까 우리도 많잖아요. 뭐 이거 뭐 이차전지 칠월 달에 사신 분들 많죠. 그러니까 포스코홀딩스 막 이렇게 막 오십만 원 위에 사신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 삼성전자 막 팔만 원 위, 구만 원 위에서 사신 분들 되게 많거든. 근데 이렇게 올라가서 그 위에서 산 사람들의 이 개인들의 유동성이 기존에 투자하시던 분들, 아니면 단타 치는 분들, 아니면 이런 뭐 주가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세력들 기준에서는 이 돈이 유동성이에요. 이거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뭐 그럴 수 있죠.
오늘의 난가?
내가 잃은 만큼 내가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한 거고, 내가 물려있는 만큼 내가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한 거야. 뭐 현대차 이십사만 원, 뭐 그 애플카 이슈, 뭐 저 기아차 십만 원 위에서 지금 기아차가 구만 원 위로 올라왔어. 얼마 걸렸냐? 이 년 걸렸어. 이 년. 삼 년 걸렸네. 삼 년. 이십일 년도 일월, 이십일 년도 이월이니까 삼 년 동안 내 돈이 묶여 있었잖아. 그 돈을 그냥 예금 적금에 넣어놨다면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잃으면 안 돼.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동안 내가 돈을 물려 있어 버리면은 아, 이거는 예적금 들어가는 것보다 이거 못한 거잖아. 그러면은 얼마? 본전에서 팔 게 아니고 적어도 예금만큼 먹고 팔아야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먹고 팔아야지. 이, 삼 년 물려 있었으면은. 근데 이, 삼 년 물려 있어 놓고는 뭐합니까? 본전 오면 판다? 어우, 물려 있어서 힘들었다고. 그러니까 적어도 내가 이 년, 삼 년 물려 있었을 때 내가 이, 삼 년 물려 있고 그러고 난 뒤에 얼마? 한 이십 퍼센트 먹었어. 이런 뭐예요? 성공한 투자는 아니지만 실패한 투자도 아니거든요. 이 정도면은 무난한 투자인 거거든요. 왜냐면은 슈퍼개미라고 부르는 분들 혹은 투자를 좀 오래 했다고 부르는 분들은 삼 년에 백 퍼센트를 목표로 투자를 한단 말이야. 삼 년마다 더블 내는 걸 목표로 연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씩 수익을 내는 걸 목표로 투자를 하신단 말이야. 내가 찐고점이면 어떻게 하냐 그러는데, 그러니까 계속해서 봐야지. 제가 방송에서도 맨날 말씀드린 거, 올해 초에 삼성전자 오만 원대 내려갔을 때 내가 방송에서 뭐라 그랬냐? 팔만 원대 물린 사람들 지금 안 사면 나중에 땅 치고 후회한다 그랬다고. 내가 하이닉스 산다고 했을 때 삼성전자를 팔만 원대 물렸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 초에 물린 거예요. 올해 초 기준 이 년 동안 내가 삼성전자에 물렸었던 거야. 이 년 동안 공부했으면은 이 가격이면은 사야 된다라는 그 판단이 섰어야 된다니까. 이 년 동안 물리면서 뭘 했냐 이거지. 이 년 동안 물리면서. 그죠? 이 년 동안 물려서 그 기간 동안 공부를 했다 그러면은 적어도 이게 육만 원 깨고 내려갈 때는 계속 샀어야 돼. 더 물리더라도. 남은 한 주 두 주라도 샀어야 돼 그때. 그런데 거기서 더 빠질 것 같다고 아이고 납득 모르겠지.
그러면 안 된다니까. 그러면은 본인은 만년 천년 유동성 공급자예요. 천년 만년 유동성 공급자야. 이 년 동안 물려있으면서 분명히 사람들하고 삼성전자 얘기는 했을 거야. 내 삼성전자에 아파트가 한 채 들어가 있다 얘기는 했을 거야. 아, 그 배당 찔끔 들어왔더라 얘기는 했겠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전 오면은 남들 몰래 판다. 어우, 잘 버텼다. 본전은 건졌다 이러면서. 그리고는 본전 건져놓고는 더 올라가면 또 산다.
이버형 말이 맞긴 한데 본전 왔다가 안 팔았을 때 다시 떨어지면 겁나 약올라서 반 정도 덜고 난 걸로 은행이자를 노리고 떨어지면 평단 낮춤이.
아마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본인의 전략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전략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근데 대부분은 이런다니까요. 고점에 물리고 존버하다가 돌아와서 본전에서 매도하고 더 가면 여기서 매수한다. <laughs> 그리고는 또 물린다. <laughs> 내가 실제로 봤어 이거를. 내가 실제로 이걸 봤어. 못 참고 위에서 또 산다니까. 저 위에서. 대부분 테마주가 테마주 매매하면서 돈 벌다가 이러다가 크게 잃잖아. 매수했다 매도했다 매수했다 매도했다 매수했다 매도했다 저 위에서 매수를 또 해. 그리고 물려. 번 돈 다 날려. 그 손절 못해. 항상 이거잖아. 삼성전자 같은데 물리면 다행은 맞아요. 다행은 맞는데 뭐 삼성전자, 현차 하다못해 네이버 사십만 원도 냅두면 언젠간 옵니다. 삼, 네이버 계속 네이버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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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 그랬잖아.
와, 그 정도면 저층 살다가 돈 보태서 중층 갔다가 돈 보태서 펜트하우스 가는 거냉듯.
근데 그 펜트하우스가 내가 문도 못 열어보잖아. 펜트하우스가 있긴 있는데 그 들어가 보지 못하는 펜트하우스죠. 그러니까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아마 그냥 언젠간 갑니다. 계속 사세요. 물 타세요. 평단 낮추세요.
접니다 유.
대형주는 그렇게 투자하는 겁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해봐서 말씀드리는 거야. 해봐서. 내가 말했잖아. 농심 내가 그때 이 년 반, 삼 년 처물려 있었다고.
네이버 사십사만이었는데 좀씩 사서 빨간색 됐음.
그니까 그러니까 저도 진짜 내가 농심한테 진짜 그 절을 하면서 감사하다니까. 내가 농심 때문에 내가 얼마나 많은 걸 배웠는데 내가. <laughs> 농심에 처물려 있으면서 내가 진짜 얼마나 내가 많이 배웠게요. 내가 진짜 그놈의 새끼들 내가 진짜. 근데 아무튼 이런 부분에서 그 핵심이 되는 거는 결국 내가 유동성 공급자로 남으면 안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는 보통 이렇게 한번 불장이 터지면은 새로운 개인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하게 시장을 돈을 때려 박아요. 삼성전자, 뭐 애플카, 아니면 메타버스, 이차전지 다 개인들 돈으로 시장에 유동성 공급한 거 아니야. 개인들 돈으로 주가 끌어, 끌어올려 놓은 거 아니에요. 맞잖아. 저 위에다 물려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지금도 여전히 물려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러고는 인건비가 많이 올랐거든요. 생각보다 인건비가 우리나라도 꽤 많이 올랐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비로 보시면은. 그러니 과거 비해서 돈의 가치가 떨어졌죠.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매달 리필되는 개인들의 유동성이 더 늘어났어. 인건비가 오른다는 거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오늘도 데이터를 보시면은 제가 크게 그 뭐 피씨보다는 크게 뭐 강조할 건 아니지만 요거 보면서 아까도 경기 좋네 한 말씀 드린 이유는 이거예요. 개인소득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늘었다. 경기 좋잖아. 개인 지출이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늘었다. 물론 이게 퍼센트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이게 얼마 나왔냐 얼마 금액이냐 이건 뭐 따져봐야겠지만 이렇게 되면 뭐예요? 개인들 다시 지갑이 빵빵해졌다라는 거지. 맞죠? 이거는 지갑이 빵빵해졌다라는 거야. 물론 겁나 개세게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지금 여기 스타트가 영 점 영팔 퍼센트였고 지금 한 영 점 이 퍼센트 올랐어. 영 점 일 퍼센트 빠졌다가 영 점 이 퍼센트 올랐어. 뭐 올랐다 빠졌다고 표현하기 어려운 정도 수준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retail put이라고 부르는 이 용어가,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안 팔아. 그리고는 유동성이 계속 들어와. 새 머니가 계속 들어와. 그 지표 솔직히 애매하거든요. 오늘 여기서 빠졌으면 뭐라고 얘기했냐? 어, 예상보다 피씨이가 너무 낮게 나왔습니다. 예상보다 인플레가 너무 빨리 떨어지는데요. 인플레가 너무 빨아, 너무 빨리 떨어진다라는 거는, 이거는 다르게 표현하면은 소비가 죽어버린다는 소리거든. 미, 지금 유럽이 이런 상황이에요. 유럽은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떨어져. 벌써 걔들 이 퍼센트야. 유럽 애들 지금 전년 대비 씨피아이가 이 퍼센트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유럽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야, 이거 인플레이션이 너무 빨리 떨어져서 디플레 아닌가요? 이런 얘기하거든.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도 인플레도 적당히 떨어져야 돼. 이렇게 적당히. 인플레도. 인플레가 뚝뚝뚝뚝뚝 떨어지면 뭔 소리예요? 안 팔리니까 할인 판매한다는 소리 아니야. 인플레도 적당히, 실업률도 적당히 올라야 돼. 인플레이션 어, 이렇게 지금 떨어진 이 부분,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해석의 여지는 충분히 있다라고 뭐 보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이렇게 되면은 몰라, 다음 달 씨피아이가, 아, 다음 달 피씨이가 좀 거슬, 거슬, 이래 되면 거슬칠 것 같은데, 다음 달 피씨이가 더 떨어지려나. 지금 인플레이션 nowcasting 기준에서는 이게 지금 코어 피씨이가 그 삼 점 사로 예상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발표된 데이터는 삼 점 이, 코어 피씨이가 삼 점 이가 뜬 거예요. 삼 점 사가 예상되다가. 그러면은 이게 삼 점 삼이 아니고 더 낮게 나와야 돼. 일월에 발표되는, 한 달 뒤 발표되는 데이터는 그렇습니다. 어, 이런 부분에서 지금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오늘도 PCE 딱 발표나고는 시장이 어? 어? 하다가 에이씨 하고 올라갔잖아. <laughs> 그거를 뭐라고 부른다? 어, 개인들의 폭풍 매수, 포모에 의한 retail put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도 주식 투자하는 비율이 지금 역대 최대, 코로나 때 한번 오르고 올해 또 올라가고 있어요. 역대 최대입니다. 개인들의 매수 비중이, 개인들의 참여 비중이, 그냥 계좌 터서 거래하는 개인들이 그만큼 늘었다는 거야. 엠지들은 그만큼 주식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러고는 우리나라에서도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비율이 당연히 역대 최대지. 매년 올라가는데. 그리고 전 세계에서도 미국 주식을 검색하고 공부하고 하는 비율이 역대 최대예요. 계속 올라가요. 그런 이런 부분에서 지금 이 retail put이라는 단어가 나온 이유, 그리고 retail put이 어떤 효과를 일으키고 있는가에 대해서, 그리고는 월스트리트도 이 부분을 어찌 보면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 이렇게 되면은 가는 놈이 더 가는 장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천십구 년 때 코로나 이전 때와 달라졌어요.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코로나 이전에서는 가는 놈이 더 간다가 뭐예요? 테마가 세면이에요. 근데 코로나 이후부터는 바뀐 게 뭐예요? 가는 놈이 더 가는 시장에서 뭐가 있어야 돼? 꿈이랑 실체가 결합되어야 더 갑니다. 그게 지금 누구예요? 그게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고요. 그게 지금 테슬라고요. 그게 지금 엔비디아입니다. 지금 꼭 이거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차전지 꿈과 실체가 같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거는 맞는 소리예요. 근데 지금 뭐 그 종목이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 신규 상장주 중에서 퀄리타스 반도체 꿈은 있는데 실체는 없잖아. 숫자가 안 나오잖아. 꿈만 있는 기업은 테마에서 끝납니다. 강하게 갔다가 지난하게 떨어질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은 손절 전략이 없거든. 근데 꿈과 실체가 있는 기업은 강하게 갔다가 강하게 조지고 강하게 갔다가 강하게 조지는 이걸 반복하면서 갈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개인들이 많이 들어올, 들어오는 만큼 시장의 변동성은 좀 더 비이성적으로 가는 게 맞아. 개인들의 최대 무기는 시간이니까. 엔비디아, 테슬라 안 팔아 이러고는 계속 사거든. 기관은 여의도든 월스트리트든 빠지면 손절을 해야 되는데 얘들은 빠지면 더 사. <laughs> 나스닥, 엔비디아 빠지면 더 사. 월스트리트 입장에서는 개무서운 거야 이게. 손절이 없어 얘들은. 특히 그 중에서도 얘들은 손절을 안 해도 되는 기업이 맞죠? 그리고 지금 개인들이 보는, 개인들이 생각하는, 상상하는 미래는 뭐예요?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나를 상상을 하잖아. 뭐 우리나라는 아니란 것 같긴 한데 <laughs> 특히 글로벌 투자를 하시는 분들 기준에서는 다 십 년, 이십 년 뒤에 나를 상상하거든. 그러니까 지금 뭐합니까? 저 진짜 놀란 게 제 유튜브 영상 중에서도 조회수가 꽤 잘 나오는 게 뭐냐, 미국 기업인데 십 년 뒤에 텐배거 가는 애들, 미텐텐 놈들, 대표적으로 유니티 이런 애들, 여기는 댓글이 겁나 달려. 저 유니티 영상 어젠가 유튜브 올렸잖아. 오랜만에 한, 한, 한 사 개월, 오 개월만 올린 건데 댓글이 겁나 달려. 잘 먹고 있습니다. 공부 많이 해봤습니다. 언제 샀는데 지금 몇 프로 수익 중입니다. 안 됩니다. 유니티는 에픽 때문에 처발릴 겁니다. 언리얼이 짱짱합니다. 이러면서 댓글 겁나 달려. 이거 보면. 왜냐면 얘 적자거든. 미국에 상장돼 있는 적자를 보고 있는 한 이십 조 하는 기업이야. 진짜 미국 기준에서는 잡주 중에 잡주인데 영상에 이 종목에 대해서 그렇게 토론이 많이 달려. 어, 지금도 채팅 올라오잖아. 미국 주식도 이제는 재무 좋은 작은 놈을 찾아야 된다. 그지? 왜냐면 Magnificent Seven은 재미가 없거든. 그거는 트레이딩이거든. 그러니까 얼마? 한 십 조, 한 이십 조, 많아도 한 오십 조 정도 애들, 그 정도 된 애를 사가지고 그거 따블 따따블 노리는 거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진짜 뭔가 시장을 혹할 수 있는, 그리고는 그런 꿈과 실체, 꿈과 숫자를 동시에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기업들 더 갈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 십 년, 과거 이십 년 평균 나스닥이 피이알이 얼마? 과거 십 년 평균 기준으로 따지면은 과거 피이알이 이십에서 이십오 배입니다. 근데 과거 오 년 평균으로 따지시면은 피이알이 이십오에서 삼십 배로 올라와요. 몰라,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어. 근데 이번 에이아이 시즌이 진행되는 동안은 앞으로 미래지 forward 피이알 기준으로 삼십 배에서 오십 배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맞나 틀린가는 잘 모르겠지만 개인들이 사서 안 팔아버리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 앞으로는 그러니까 진짜 되는 놈들은 피이알이 더 높을 수 있다라는 거고. 제가 얼마 전에도 개 깜짝 놀란 게 그거잖아. 아니 뭐 이거 나스닥을, 그러니까 나스닥 백에 들어가 있을 만한 이 좀 이렇게 비싼 애들 보면은 과거 전통인 퀄컴이나 브로드컴 같은 애들은 오히려 양반이에요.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은 퀄컴 지금 개싸다? 왜 그렇게 표현을 드리느냐? 그냥 딱 보시면서 저 어디 있냐? 어, 서비스 나우 이런 거 보자. 어제 목표주가 상향으로 떴거든. 피이알이 지금 구십 배입니다. 일 년 뒤 오십 배예요. 근데 어제 그 긍정적인 분석 보고서 하나 나왔다고 얘가 또 올라가. 여기서 계속 가! 구십 배입니다. 구십 배. <laughs> 구십 배라고 계속 가 지금. 그러고는 어디 있냐? 인튜이트라고 보자. 육십팔 배입니다. 계속 가. 월봉 봐봐요. 계속 가 얘들 지금. 얘들도 사상 최고치 다 얼마 안 남았어 지금. 아, 피이알 백 배까지 십밖에 안 남았다. 아, 피이알 백은 기본이다. 아, 그럼 얘는 피이알 백 가려면은 한 오십 퍼센트 더 올라가겠네. 미쳤다니까 지금. 근데 이렇게 미쳤다라고 표현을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 리테일 풋이라는 이런 단어가 나왔다라는 부분이 뭐 긍정적으로 보면은 이런 효과를 만들 거고, 부정적으로 보면은 어 개인들이 많이 사면은 박살이 날 수도 있습니다라는 <laughs> 어, 개인들이 많이 사면 알죠. 어, 개인들이 이천이십일 년도 말에도 존내 사가지고 월스트리트는 다 숏 잡고 있었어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예, 이십이 년 초에 월스트리트의 거물들은 다 숏 때리고 있었습니다. 스피 숏 때리고 애플 숏 때리고 알지? 그때 다, 다 풋으로 헤지 다 걸어놨었던 거. 그래서 이런 게 좀 그 계속 이제 어찌 보면은 세상은 변했는데 이번에는 다를 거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지금 다들 에라 모르겠다요. 미장이 올라가긴 하는데 힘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힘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다시 뭘 좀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장 열리기 십오 분 전이네요. 리테일 풋은 뭐냐?